안녕하세요. 하루하루 살기 급급한 사람들에게 생활의 꿀팁을 전해드리는 급급이티비의 급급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며칠 전에 미역국을 끓였는데 그 미역을 너무 많이 불려가지고 어, 이게 어디다가 불린 미역을 어디다 쓰지 하다가 라면에 한번 끓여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 꿀팁을 같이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해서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기름만 살짝만 두르겠습니다. 이게 한 라면 삼 인분 양으로 준비할 거거든요. 파기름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파기름 좀 내다가 마늘 조금 넣어가지고 같이 좀 볶고, 라면이 세 개니까 한 한 스푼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잘 볶고, 후추 조금, 맛술 한, 한 숟가락 정도. 어, 이 상태로 먹어도 맛있겠어요. 오징어는 제가 이게 영상 뒤에 손질하는 법 같이 넣을 거니까 그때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자, 미역. 미역은 라면 세 개 하면 한, 한 주먹? 음, 한 주먹 정도 하면 양이, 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역도 넣고 달달 볶겠습니다. 미역이 어느 정도 볶였으면 마지막 남은 양파도 살짝 넣어가지고 볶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라면은 어 제가 뭐, 뭐 오뚜기 협찬 받은 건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 비, 제가 좋아하는 비는 블락비도 아니고 비투비도 아니고 가성비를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오동통면이 가격 대비 제일 저렴했어요. 네 개에 한 이천오백 원 안팎? 예. 맛있고 가격 저렴한 게 장땡이니까 어떤 라면을 해도 이렇게 하면 뭐 맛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면이, 면은 조금 굵은 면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끓여야 되니까. 그냥 가는 면보다는 굵은 면, 그 중에서 가격 저렴한 오동통면이 저는 좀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대충 볶았으면 이제 물을 붓고 스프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물은 라면 세 개 반 분량으로 하셔도 되고 스프는 다 하셔도 되고, 미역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스프를 넣는 것보다 한 소끔 끓여서 스프를 저는 한번 넣어 볼게요. 한 소끔 끓으면 이제 라면 일반적으로 끓이시는 거랑 똑같이 라면 끓이시면 됩니다. 뭐 있는 거 다 넣고, 다시마 할 때는 다시마 뭐 넣으셔도 됩니다. 스프 넣고. 근데 오동통면이 맛있는데 가격은 왜 싸는지, 싼지 모르겠는데 고맙긴 한데 굉장히 바람직합니다. 맛이 없, 없을 줄 알았는데 싸고 맛있고, 예, 최고죠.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는. 자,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일반 라면보다 미역이 들어가서 훨씬 국물이 시원하고, 집에 사실 미역 있잖아요, 다. 그리고 라면만 드시면 약간 좀 건강함에 약간 죄책감이 드는데, 뭐 이렇게 미역 듬뿍 넣어 먹으면 건강에도 좋고, 생일인데 라면 너무 먹고 싶다, 그럼 뭐 이렇게 드셔도 되고, 한 요, 요 상태에서 계란 좋아하시는 분들은 계란을 넣어가 드시고, 계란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드시면 되거든요. 저는 계란을 좋아하는데 풀어가지고, 음, 풀어서 이렇게 계란을 하게 되면 어, 계란이 입자가 좀 부드러워 가지고 약간 국물을 먹으면 계란 스프 먹는 그런 느낌. 그래서 약간 파는 분식점에 가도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풀어가지고 이렇게 살 덮어놔면 계란이 좀 부드럽게 풀려가지고 국물에 덩어리 안 돼서 좋아요, 먹기도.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로 고추 한번 탁탁. 미역 해물라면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징어도 있고 미역도 이렇게 한 움큼 있고, 미역도 좋아하시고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국물도 얼큰한 국물 좋아하시고 하시면 그냥 드셔도 맛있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있는 재료만 가지고 드셔도 라면인데 고급진 해물 짬뽕 라면 같은 국물도 훨씬 깊고 시원합니다. 그래서 한번 어, 간단한 방법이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급급이가 준비한 해물 미역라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헹궈가지고 쉽게 하시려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빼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빼내셔도 되고, 그냥 링으로 하실 것 같으면 여기 뼈 있는 부분을 잘 찢어서 손가락을 넣어서 쭉 당기면 내장하고 나오거든요. 이건 그냥 이렇게 비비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더 뭐 깨끗하게 드실 분들은 칼집을 내가지고 껍질을 이렇게 뭐 벗기셔도 되는데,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 소금, 굵은 소금 묻혀가지고 이렇게 툭툭 이렇게 벗기도 잘 벗겨집니다. 저는 굳이 껍질 안 벗겨볼 거라서 이 상태로 그냥 하겠습니다. 자, 다리는 여기 내장이니까 내장 부분은 빼고, 이게 눈이 있거든요. 눈도 빼고, 뭐, 아, 눈 마주쳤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안에 또 오징어 입이 있거든요. 손톱으로 그냥 발라내면은 뚝 떨어집니다. 특히나 이 빨판 쪽은 조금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오징어 세 마리를 눈 깜짝할 사이에 손질했습니다. 오징어 손질 참 쉽죠?